자, 벌 볼 준비 되셨어요?
네.
네, 지금 몇 통 정도 같이 한번 봤잖아요.
네.
네네. 혼자서 한번 봐볼게요.
아,
네. <laughs> 벌통 열어볼게요. 뚜껑. 요거는 약군이라서 뭐 벌 많진 않으니까. 네. 그리고 네.
음.
네. 저는 되게 약군이 약하게 요거 비닐 살짝 걷어주세요.
어, 아,
네, 됐습니다. 살짝 덮어놨다가 비닐 천천히 제거해 보세요. 그리고 화분떡. 네, 화분떡. 네, 어느 정도 먹었어요? 네, 그래도 좀 많이 먹었어요?
많이, 어, 많이 먹었네요, 안쪽엔.
어, 네네네.
아,
그리고 요거는 지금 개미상 게리 한번 살짝 만져보세요.
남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살짝 만져지죠?
네, 있, 아, 많다.
예, 예, 그쵸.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세력이 약하니까 덜 날아간 거예요.
아, 네네, 있어요. 아, 많이 안 내려간 거구나.
오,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네요. 네.
음,
자, 그 옆에다 놔두시고, 음, 한번 볼게요.
음,
음. 지금은 요거는 일매하고 이 그 일매에다가 이제 여유벌 하나잖아요.
아, 일매.
요 여유벌에 벌들이 어느 만큼 이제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미안.
중간을 잘 잡고, 네.
아, 아이고.
어, 천천히. 네. 오, 지금 이제 꿀들이 있죠.
우와.
그죠? 네, 꿀들이 좀 있고 벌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진 않았어요.
네.
네.
음,
다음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네.
어, 여긴 더 많네요.
오, 여기는 어때요?
어, 많아요.
중간에 혹시 산란이 있나요?
중간에는
애벌레가 보이세요?
노란 게 있어요. 네.
애벌레가 있어요?
네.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요건 화분, 화분.
아, 노란 건 화분이구나.
노란 건 화분. 아직은 애벌레까지는 안, 안, 안 했어요.
아, 아, 네네네.
그죠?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주변에는 이제 반짝반짝 꿀들이 좀 있는데, 요, 요쪽은 약간 꿀들이 적죠.
네, 네.
아니, 청소를 해서 이제 여왕벌이 이쪽으로 넘어오려고 유도 중에 있는 거예요.
아, 아,
음, 다시 천천히 내려놓고, 네. 아까도 우리 그런 거 봤었죠?
어떤 거요?
네, 네, 이렇게 가운데 이제 청소해 놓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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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사 매벌, 오 매벌 됐기 때문에 안쪽으로 넣어줬는데, 지금은 벌이 되게 여긴 약하잖아요.
네, 네, 네.
조금 붙어 있으니까 완전히 넘어왔을 때 이제 넣어줄게요.
그럼 안쪽으로 안 합쳐도 되는 거예요?
네네네. 네. 벌이 약하니까
음,
천천히.
오, 와우.
우와, 오, 무서워.
자, 한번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네, 네.
와, 이런 거 있어요.
여기 숯벌, 네, 숯벌 집도 이제 살짝 제거해 보겠습니다.
아, 네, 뛰어야 돼. 어우, 손을 <laughs> 주세요.
네, <laughs> 손으로. 네. 네, 이게 다행히 찐득이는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한 번데기가 어느 정도 찼죠?
음, 음, 한 칠십 이상?
칠십 퍼센트 정도? 그쵸. 예, 그래서 제법 이제 잘 자라났어요.
칠십 이상? 팔십?
굉장히 약군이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잘 자라난 거예요.
어,
어, 여왕벌은 안 보이죠? 어, 여기 보면은 화분 있죠?
네, 없는 것 같아요.
화분. 화분 물고 오는 거.
네, 그 다리에 붙여서 갖고 오는 거요?
네, 다리에, 뒷다리에 묻혀서.
네,
아까 드셔보셨죠?
네, 맛있던데.
맛이 어땠어요?
<laughs> 맛있, 맛있던데요?
<laughs> 맛있었어요? 또 반대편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반대편도 제법 산란 잘 갔죠?
어,
한 여기 몇 퍼센트 정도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더 많은 것 같아요. 여왕벌 찾았어요?
한, 네, 요- 여기 있네요, 여기.
여왕벌. 오, 여왕벌. 그죠?
여기.
여기. 네.
예.
잘 찾네. 어, 이제 잘 하시는데요?
팔십.
도사가 됐네요.
아,
어, 이제 쌀쌀하니까 바로 또 넣어줄까요?
아, 네.
넣어줄 때도 이제 그 조심해서 이제 그 양쪽에 벌이 눌리지 않게. 음. 요게 만약에 한 뭐 삼 매나 사 매 벌이면은 여기 이제 바깥에 있는 것도 하나 넣어줘도 되는데, 지금은 벌이 좀 약하니까 한 며칠 있으면 여왕벌이 이렇게 넘어올 것 같아요.
네. 음,
그 다음에 또 밀착.
음. 이거 맨 끝에 건 안 붙이고 냅두고요?
네, 네, 맨 끝에 거는 이 그 보온판이랑 살짝 떼주고. 오, 잘하시네.
이렇게요?
네네.
아이고,
오, 잘하셨어요.
이것도 붙여요?
네네네. 이렇게 붙이고.
음.
네. 와우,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분떡 올려주시고, 네.
아, 아,
화분떡 올려줄 때 화분떡 밑으로 벌들이, 어, 뭐지, 끼지 않게.
네. 안 오게 이쪽에 놓는 거라고 하셨죠.
네. 네, 뭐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어떻게 안 끼지? 야, 저 가봐.
벌들이 없는 대로. 그죠? 그렇죠.
여기다 놔도 돼요?
예, 거기다 놔도 돼. 상관없어요. 넣고, 그다음에, 네네네.
이것도 놔야 되죠.
예.
얘는 그럼 저기다 놔야 되네.
음, 이거를 살짝 더. 얘는 뒤쪽으로 놓는 게 좋으니까. 어. 아니, 왜 뒤쪽으로 놓냐면은, 이 그 문에서 좀 먼 쪽으로.
여기. 네. 음,
문에서 먼 쪽으로 이렇게 이제 놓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비닐 덮어 볼게요. 음, 그리고 여기 천, 천, 천 먼저 덮어주시고, 그리고 보온 덮개 덮어주시고,
음.
아까는 이제 보온도끼를 살짝 살짝씩 약간 접어서 덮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오, 오, 벌레도 막 잡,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 어, 이거 뭐예요? 잡아야 되죠? 지네, 지네.
그 이게 구매상이라서 벌통이 약간 작은 건데, 요거는 신매상이라서 벌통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대로 덮어주고, 얘도 해준 이유 중에 하나는 벌이 약하니까, 예, 온도 유지 잘 되더라.
음, 아, 네.
그다음에 뚜껑 덮어주시고요. 네.
되나? 어, 다, 다 튼 건가요?
오, 오, 잘하셨어요. 네, 됐습니다.
어.
네. 와, 오늘, 우, 오늘 처음으로 보셨는데 어땠어요?
와, 와, 어떡해.
느낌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신기하고.
<laughs> 네. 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벌을 살펴보는 거를 내검이라고 해요.
아, 네, 검.
내검. 이제 내는 안쪽 내, 그리고 검은 검사한다.
네.
그럴 때 이제 내검할 때 뭘 뭘 살펴봐야 되는 거죠? 음,
어, 왕대가 있는지, 그러니까 숯벌집이 있는지랑 왕대가 있, 있는지, 또 뭐죠?
어, 왕대가, 어, 숯벌집이 있는지랑 왕대도 있는지랑, 네. 또 뭘 살펴봐야 될까요?
<laughs>
<laughs> 자, 우선 꿀벌들이 어, 자랄 때 제일 필요한 게 첫 번째 화분, 그렇죠.
아, 화분, 네.
그 다음에
그리고 꿀, 물, 네.
꿀, 그 다음에 물, 그렇죠. 그래서 물은 지금 우리가 급수를 하고 있으니까 화분 위에 아까 올려놓은 게 화분 떡이었잖아요.
있어. 네.
그죠? 화분 떡이 떨어지진 않았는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꿀이, 예, 있는가 봤더니 꿀이 어땠어요?
아, 꿀이 있는지,
좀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음, 꿀은 괜찮았고 화분 떡도 충분했었죠?
음, 음,
예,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얘는 세력이 아주 약하기 때문에 왕대를 아직 만들진 않겠죠.
네, 네,
숯벌집도 없었고, 이제 아까 우리가 쭉 봤을 때는 어, 세력이 좀 있으니까 막 왕대도 달고 숯벌집도 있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살펴봐서 혹시라도 왕대가 있으면은 왕대도 제거해주고 숯벌집도 제거해주고, 오늘 이제 처음으로 벌 봤는데 너무 잘하셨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요거보다 세력이 좀 더 많은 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시겠죠?
네.
<laughs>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